대한민국 대표 캐주얼 브랜드 지오다노에서 지금부터 쭉 입으실 수 있는 티셔츠 두 벌 소개해드릴게요. 이 두 제품 모두 전체적으로 박시한 루즈 핏 실루엣에 백 퍼센트 면 소재로 되어 있는 티셔츠들인데요. 요 면 자체가 굉장히 톡톡하고 두께감이 살짝 느껴지는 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민망한 비침이나 달라붙음 없이 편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티셔츠들입니다. 요 티셔츠는 굉장히 클래식한 디자인에 이렇게 긍정적인 프린트가 되어 있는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티셔츠고요. 컬러감이 가-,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는요, 이렇게 스트리트 감성이 느껴지는 스트라이프와 기본적으로 클래식한 스트라이프, 이렇게 두 가지 스트라이프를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색상과 스트라이프 종류 두 가지를 함께 고르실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 티셔츠입니다. 지오다노의 활용 만점 티셔츠들 지금 바로 롯데온에서 만나보세요.